저는 지금 공장 자동화 제 스마트 제조 물류 AW2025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맨날 해마다 로보월드를 제가 촬영을 했는데요. 여기 또 와보니까 여기는 또 전문 전시회로서의 그런 규모와 많은 참관객을 지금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로봇 쪽이 이런 제조, 물류 많은 분야에서 굉장히 지금 뜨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전문 기술 분야별로 이렇게 많은 참관객들이 와서 비즈니스 상담도 하고 그리고 또 기술의 새로운 트렌드 변화도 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전시회인 것 같습니다. 뭐 서브면 서브, 그리고 소프트웨어면 소프트웨어, 많은 담당 기술들이 전시되어 있고 해외 앱슨이라든가 이런 전문 부품 회사들, 또 우리나라에서는 뭐 서비스 로봇 또는 공장 자동화 솔루션으로 다 많이 뜨고 있는 기업들의 참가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뭐 그 전시장 규모가 워낙 커서 다 둘러보기가 힘들지만 코리아 비전 쇼라 그래서 비전, 컴퓨터 비전 전문 분야의 이런 로봇들도 전시되어 있고 많은 새로운 기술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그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은 지금 MES라든가 이런 공장 자동화 솔루션하고 연동이 돼가지고 로봇들이 좀 더 제조 혁신과 생산성 향상에 핵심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과 연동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모든 기계들이 지금 다 커넥션, 그리고 서로 연결되는 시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주로 하드웨어 중심에서 어떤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옮겨가는 듯한 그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뭐 로봇 기술이라든가 제조 자동화에서는 이런 부품 핵심 기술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로 네트워크로 서로 연결되고 또 그것들이 기계랑 하드웨어랑 연결돼 가지고 다양한 시스템을 구성하는 그러한 기술들이 지금 핵심 기술로 되고 있고요. 이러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제조 자동화 핵심 기술 이 전시의 특징은 엄밀히 말하면은 새로운 기술을 선보인다기보다도 그거를 응용해서 각종 공장 자동화에 쓸 수 있는 이런 사용자 중심으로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사용자 중심의 애플리케이션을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응용 사례라든가 또는 이거에 필요한 여러 가지 엔지니어링 기술 이런 것들이 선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워낙 다양한 example들이 지금 보이고 있고, 아무튼 우리가 이러한 공장 자동화전을 통해서 유니버셜 로봇, 아주 덴마크의 유명한 로봇 회사이지요. 그래서 다양한 로봇 솔루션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UR30이라는 게 나왔네요. 아마도 유니버설 로봇에서는 제일 큰 게 아닌가 싶어요. 네. UR30의 모습 볼 수가 있고, 이것의 특징은 로봇을 리프트와 이용해 가지고 좀 더 로봇 3D 비전 카메라를 연동을 하면서 각종 물류의 포장 작업 이런 거에 자동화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혼합 박스 palletizing 기술이라 그래가지고 depalletizing 기술들을 지금 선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주 큰 로봇들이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많은 모타들이 로봇들이 선보이고 있고, 이 뉴로메카가 살짝 보이네요. 네, 그 뉴로메카 쪽으로 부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로메카는 인디케이라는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가지고 지금 로봇들을 전시하고 있고, 뉴로메카는 뭐 협동 로봇으로 유명하지만 지금 요즘에는 서비스 로봇 여러 가지 하드웨어 중심으로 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뭐 어떤 게 있죠? 네, 푸드테크 같은 데서 자동으로 닭을 조리하는 거라든가 또는 뭐 카페 로봇 이걸로도 뉴로메카가 일반인들에게 신속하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부스 크게 해가지고 뉴로메카가 멋지게 전시장을 꾸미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디바이스사는 그 아주 칩으로 유명한 회사이고, 역시 스마트 팩토리의 여러 가지 인공지능 기술들을 탑재해 가지고 하드웨어의 기술력을 돋보이고 있습니다. 네, 많은 회사들이 지금 선보이고 있고, 앞으로 저도 이 AW 전시회를 좀 더 관심 있게 봐서 굉장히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 로봇이 발전하려면 아주 다양한 인프라 발전 그리고 또 이에 따르는 사용자들의 관심 또 이거에 맞는 핵심 기술들이 같이 발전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돌아본 AW2022 전시회 뭐 다 돌아보려면은 굉장히 발품을 팔아야 될 것 같고, 아무튼 다양한 생산 기술력, 우리나라 제조 기술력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이러한 manufacturing technology 기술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러한 전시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션 컨트롤 기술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모션 제어 기술을 선보이고 있는 각종 회사들, MC테크 이런 기술들도 있으면서 다양한 소형 모터에서 시작해가지고 DC 서보 모터 이런 것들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여기 리오테크라든가 웰콘 시스템, 아, 제가 잘 아는 회사입니다.
없어 이거.
그 웰콘 시스템은 뭐 역시 이것도 우리 박상덕 박사님이 이 앞에 보이고 계시는데 아주 크게 전시회를 나와가지고 웰콘 시스템 기술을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안 맞는 거지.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공동 테크 부스를 운영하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뭐 스마트 모션 뭐 이런 기술들도 지금 계속 선보이고 있고, 아무튼 다양하게 우리가 이제 기술들을 체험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전시장인 것 같고, 무엇보다도 놀란 것은 네, 굉장히 지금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 비즈니스 관련자들이 여기에 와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상담하고 다양한 새로운 기술들을 엿보면서 이렇게 기술의 어떤 새로운 트렌드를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기술인 것 같습니다. 네, 전시회인 것 같습니다. 파울하버. 네, 제가 아주 그냥 강의 시간에 많이 쓰고 있는 메카 회사이죠. 두산하고 또 유로메카 이런 회사들이 지금 뭐 SPC 테크놀로지는 뭐 말 그대로 감속기 이런 걸로 유명하고, 파울허버는 뭐 제가 늘 스위스 맥스모터하고도 같은 계열인데요.
멋있는
아주 소형 모터라든가 이런 기술들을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다양한 모터 기술들을 지금 아주 소형으로도 이렇게 만들고 있죠. 아주 아기자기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파울허버도 이런 소형 리니어 모터 기술들을 잘 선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드라이브 시스템이 지금 계속 휴머노이드가 생기면서 이렇게 바뀌고 있죠. 네, 아무튼 새로운 기술력을 우리가 많이 보이고 있고, 결국은 이런 감속기 기술이라든가, 네, 이런 기술들이 결국은 정밀 기계 기술이 중요한 것입니다. 네, SPC 테크놀로지도 지금 감속기로서 유명한 회사고, 이런 SPC를 가지고 네, 다양한 모터 기술들을 감속기를 기반으로 해서 선보이고 있죠. 그래서 제로 드라이브 시스템이라는 것은 상당히 높은 공압식 모터로 해서 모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brief하게 우리 AW2025 전시회를 선보이고 있고, 지금 마지막으로 에이딘 로보틱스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딘은 우리 최영렬 교수님이 설립한 회사로서 이렇게 6축 포스 센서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이죠. 아주 훌륭한 성장을 해서 아주 이제는 상장을 앞두고 있을 만큼 회사가 커진 것 같습니다. 에이딘 로보틱스의 집중해서 이렇게 생긴 것을 보이네요. 그래서 에이딘 로보틱스 발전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자동화 힘제어 솔루션 아주 중요하죠. 포스 컨트롤 솔루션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이제 힘을 이렇게 화살표와 같이 힘을 인식할 수가 있거든요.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저희가 힘 센서가 달려 있어서 이 사용자가 어떻게 움직였는가와 얼마나 힘을 줬는지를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힘으로
네, 누르는 힘을 이제 인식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게 누르는 힘이 적으면 화살표 크기가 작고요. 누르는 힘이 커지면 커지는 거예요. 그걸 인식을 해서 그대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에이딘 로보틱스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네.